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말하였다. 성벽 위에서 백성들이 듣고 있으니 우리에게 유다 말로 말씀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 종들에게 시리아 말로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시리아 말을 알아듣습니다. 그러나 랍사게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의 상전께서 나를 보내셔서 이 말을 하게 하신 것은 다만 너희의 상전과 너희만 들으라고 하신 것이 아니다. 너희와 함께 자기가 눈 대변을 먹고 자기가 본 소변을 마실 성벽 위에 앉아있는 저 백성에게도 이 말을 전하라고 나를 보내셨다. 랍사게가 일어나서 유다 말로 크게 외쳤다. 너희는 위대하신 왕이신 아시리아의 임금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임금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아라. 그는 너희를 내 손에서 구원해 낼 수 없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여서 너희의 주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며 이 도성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 절대로 넘겨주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너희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려 하여도 너희는 그 말을 믿지 말아라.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아시리아의 임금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와 평화조약을 맺고 나에게로 나오너라. 그리하면 너희는 각각 자기의 포도나무와 자기의 무화과나무에서 난 열매를 따먹게 될 것이며 각기 자기가 판 샘에서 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의 땅과 같은 땅, 곧 곡식과 새 포도주가 나는 땅, 빵과 포도원이 있는 땅, 올리브 기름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를 데려가서 거기에서 살게 하고 죽이지 않겠다. 그러므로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너희의 주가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너희를 설득하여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뭇 민족의 신들 가운데에서 어느 신이 아시리아의 왕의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한 일이 있느냐? 하맛과 아르맛의 신들은 어디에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은 또 어디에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여러 민족의 신들 가운데에서 그 어느 신이 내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한 일이 있기에 주 너희의 하나님이 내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해낸다는 말이냐?
백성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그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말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힐기야의 아들 엘리야김 국내 대신과 셉나 서기관과 아삽의 아들 요아 역사 기록관이 울분을 참지 못하고 옷을 찢으며 히스기야에게로 돌아와서 랍사게의 말을 그대로 전하였다. 아멘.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남유다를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 신이 많은 부하 랍사게를 보내서 남유다 히스기야를 협박하고 또 남유다 백성들을 회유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보면서 마치 사탄이 우리를 위협하고 협박하고 회유하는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대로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금과 은을 요구했지요. 급해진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도와, 기도할 정신도 없이 그저 어, 궁궐과 성전에 있는 금을 다 동원하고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자기가 씌워놨던 성전에 금으로 입혔던 그 금까지 뜯어내서 갖다 바쳤지만 사탄은 속이는 존재입니다. 기어이 다시 쳐들어오게 되지요. 그리고 히스기야의 믿음을 조롱합니다. 너 도대체 뭘 믿고 까부느냐 하는 거지요. 너 하나님만 섬긴다고 산당을 다 파괴하게 하면서 그랬다면서야 하는 거예요. 그래, 너희가 지금 우리 손에 구원받았느냐? 너희들 지금 곧 함락될 위기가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사탄은 우리에게 온갖 시험과 환난을 주면서 이렇게 우리의 믿음을 흔듭니다. 너 믿는다더니 그 꼴 당하니 참 좋다 하고 조롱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 당신 예수 믿는다면서 기도했다면서 응답된다면서 왜 이런 일을 만나느냐 하고 우리의 어려움과 고통을 통해서 이미 이런 어려움이 어쩐 일이냐, 네가 믿는 하나님, 네가 기도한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왜 이런 일을 만났느냐 하고 우리의 믿음을 흔듭니다. 마치 욥이 당한 애매한 고난과 그 친구들이 말한 모욕이 그대로 우리가 느껴지게 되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과 시련, 많은 상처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온통 흔들어 놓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눈 대로 그렇게 흔들, 흔들지만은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 믿음은 더 성숙해지고 믿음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굳건히 뿌리 깊은 나무처럼 굳건히 세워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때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이 랍사게에게 부탁을 해요. 제발 우리말로 하지 말고 시리아 말로 해달라. 백성들 다 듣고 있는데 시리아 말로 하면 우리 다 알아들으니까 시리아 말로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랍사게는 그걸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말을 들어줄 리가 없지요. 그 목적이 뭡니까? 일부러 아마 이 히브리 말로 했던 것은 이 히브리 히스기야와 이 백성들 사이에 이간질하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그러나 랍사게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의 상전께서 나를 보내셔서 이 말을 하게 하신 것은 다만 너희의 상전과 너희의 말만 들으라고 하신 것이 아니다. 너희와 함께 자기가 눈 대변을 먹고 자기가 본 소변을 마실 성벽 위에 앉아있는 저 백성에게도 이 말을 전하라고 나를 보내셨다. 그러니까 전쟁으로 인해서 결국 먹을 것이 없으면 결국 가서 자기가 눈 대변 먹어야 되고 자기가 눈 소변을 먹어야 할 이 저 사람들도 다 듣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다시 말하면 남유다의 분열을 시키려는 미혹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 믿는 사람들 사이를 자꾸 이간질시켜요. 분열하려 들어요. 여러분, 어떤 이유로든 하나님의 공동체가 분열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이건 사탄이 춤추는 일이에요. 물론 이 역사 뒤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더 역사하셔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분명히 시작점, 분열의 시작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신 바가 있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분열할 것을 이미 알고 계시는 거죠. 제발 하나가 되게, 분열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에베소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하나가 돼야 결국 그리스도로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를 분열시키려 하고 있고요. 성령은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 되게 해서 성령을 기쁘시게 합니까? 자꾸 분열하고 싸우고 원망하고 정죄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을 춤추게 하고 있습니까? 랍사게는 계속해서 히스기야와 백성들 사이 이간질을 시켜요. 이십팔 절 랍사게가 일어나 유다말로 크게 외쳤다. 너희는 위대한 왕이신 아시리아의 임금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임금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아라. 그는 너희를 내 손에서 구원해낼 수 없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여서 너희의 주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며 이 도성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 절대로 넘겨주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너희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려 하여도 너희는 그 말을 믿지 말아라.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라는 저 히스기야의 말 믿지 말아라 하고 이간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다음 유혹을 하는 말을 해요. 삼십일 절 말씀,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아시리아의 임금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와 평화조약을 맺고 나에게로 나오너라. 그리하면 너희는 각각 자기의 포도나무와 자기의 무화과나무에서 난 열매를 따먹게 될 것이며 각기 자기가 판 샘에서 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의 땅과 같은 땅, 곧 곡식과 새 포도주가 나는 땅, 빵과 포도원이 있는 땅, 올리브 기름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를 데려가서 거기에서 살게 하고 죽이지 않겠다. 그러므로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너희의 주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라고 너희를 설득하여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뭇 민족의 신들 가운데에서 어느 신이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한 일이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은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은 또 어디에 있느냐? 그들이 시리아를 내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여러 민족의 신들 가운데에서 그 어느 신이 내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한 일이 있기에 주 너희 하나님이 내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해낸다는 말이냐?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말 믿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리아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지 못했지 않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시리아의 왕 앞에 나오면 너희들을 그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서 너희들을 평안히 살게 해주겠다는, 결코 죽이지 않겠다는 말하고 너희들을 구원해 주겠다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설득하고 있는 거예요.
회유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사탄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믿음을 버리면, 이 순간만 좀 참으면, 너희들이 이 말씀에서 좀, 좀 어긋나면 더 자유로울 것이고 더 정말 인생을 즐기고 더 행복하게 살 것이라고 자꾸 유혹을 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뭐예요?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했어요. 그렇게 유혹했단 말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사탄의 유혹과 회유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류에게 죄라는 것이 들어오고 인류에게 사망이라는 게 들어왔지 않습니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할 뿐만 아니라 또는 협박하고 회유하고 유혹합니다. 여기에 여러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남유다 백성들도 여기에 위협이나 협박과 회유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백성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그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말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힐기야 아들 엘리야김 국내 대신과 셉나 서기관과 아삽의 아들 요아 역사관이 울분을 참지 못하여 옷을 찢으며 히스기야에게 돌아와서 랍사게의 말을 그대로 전하였다. 그랬어요. 한때는 이 산헤립 때문에 두려움에 떨던 히스기야가 저 사람들이 뭔 말한 너희든 아무런 대꾸를 하지 말라는 말대로 아무런 대답을 하네. 그 모욕스러움, 그 분함에 있었는데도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 숱한 모욕 속에서도 침뱉음 속에서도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이사야에 예고하고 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말씀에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수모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 보면 이런 일을 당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무응대가 최고의 응대일 때가 있습니다. 일일이 설명하고 일일이 변명하지 아니해도 침묵이 더 큰 반향을 일으킬 때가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는 산헤립이 랍사게를 통해서 남자를 흔들듯이 사탄이 우리를 흔들고 위협하고 회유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뿌리 깊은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믿음을 세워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으며 때로는 협박하고 때로는 회유하고 때로는 유혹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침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믿음을 굳세게 세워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숨쉬는 순간 이 공기에는 바이러스가 있지요. 숱하게 지금도 우리의 몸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다만 우리의 몸은 여기에 잘 응대하고 있을 뿐이에요. 바이러스가 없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언제 어느 때 어느 장소든지 간에 계속 유혹하고 있습니다. 협박하고 있습니다. 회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